이날 멧돼지는 밤나무 인근에서 잡혔는데 최근엔 이렇게 먹이를 구하러 농가 근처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냥개가 산속으로 달려갑니다. 낮잠을 자고 있는 멧돼지를 찾는 겁니다.
이런 게 다 돼지목이에요. 이게 다 돼지목이에요.
비탈길을 넘어 산 깊숙이 들어가지만 멧돼지를 찾긴 쉽지 않습니다.
잡을 때가 뭐 거의 오십 대 오십이라고 봐야죠.
출몰 빈도가 잦은 저녁 시간에는 열화상 카메라까지 동원합니다. 멧돼지 발자국이 보이고 잠시 뒤 사냥개 짖는 소리가 들립니다.
개 짖죠?
무전기 화면에는 사냥개들이 모인 장소가 확인됩니다.
돼지는 잡았어. 이게 돼지 잡아놓은 거야. 잡아놨어 지금.
멧돼지 한 마리가 사냥개 세 마리에 둘러싸였습니다. 포획 작업의 마무리는 엽사의 몫입니다.
먹이 찾으러 이제 밤 같은 거 먹으려고 이제 밤밥 그런 데 내려온 거죠.
이날 멧돼지는 밤나무 인근에서 잡혔는데 최근엔 이렇게 먹이를 구하러 농가 근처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주민들의 시름은 깊어졌습니다.
못 먹는 게 없지요. 다 먹어요. 고추도 다 먹어요. 심지어는 여기 작년에 여기 대파 심었는데 대파도 다, 다 뜯어 먹었어.
마을 주민들은 농작물 피해를 막기 위해 곳곳에 그물망을 설치했습니다. 하지만 막기엔 역부족입니다. 주먹만한 멧돼지 발자국들이 여기저기 보입니다.
집사람하고 난로 떼고 있는데 멧돼지가 여기 <laughs> 밭으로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. 낮에도 이렇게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.
무덤까지 파헤치기도 합니다.
땅을 팠다 메꾸면 개구리 같은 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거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
지난 오일엔 경기도 인근 아파트 단지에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
바로 산책로에서 봤어요. 굉장히 불안하죠. 왜냐면 강아지도 있고 애도 있는데 뭐 해코지라도 당할까 좀.
지난해 기준 전국에 서식 중인 멧돼지는 약 칠만 천백칠십 마리. 정부는 이천십구 년부터 멧돼지 등 야생동물 포획 포상금제를 실시하며 개체수 관리에 나서고 있습니다.